에.
아, 나무 사다리를 올라가는 팀. 나무 문을 열고 닫힐 때 끼인 후 점프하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올라가? 나오면 끼일 때? 어?
점프하면서 아, 부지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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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지크. <laughs> 문 열리는데 서서 끼면 됩니다.
문 열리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아, 오.
천지. 뭐야? 어. 부지크 부지크 부지크. 어, 뭐야? 다시 부지크 부지크 부지크. 아, 부지크 부지크.
야, 야, 야. <laughs> 그만하고 와, 일로.
어.
아, 저 끄면 안 되냐?
왜? 좋은데?
너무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
S O E 가스코나르 호 호 호.
야, 야, 씨.
미안합니다.
위로 올라와. 검은 방.
법이지. 넌 정신? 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나도 왜 떨어져? 그럼 이렇게
뭐가 있는 거야, 여기?
있으니까 가는 거겠지? 하이! 야, 떨어지고 싶어?
<laughs> 야,
너 씨발 내가 손 닿기만 해봐 이거. 하이! 아!
내려가자. 뭐 없는 거 같은데? 어, 야, 여기 뭐 있네.
아, 이거 그냥 장식인가? 어딨어? 뭐가 있어?
일로 와봐. 니 아까 막 비트박스 하던데 와봐.
꼭 그렇게 예시를 해야 돼? 아이!
남자 가요.
아, 같이 가요. 아이.
어!
아, 좀 같이 가요!
빨리 오세요. 당신이 못 알고 왜 나한테 승질을 내. 왔어요?
아, 예, 예. 어디요?
오세요. 와, 여기 봐.
뭐가?
와, 아무것도 없어.
이빨.
<laughs>
쓸데없는 일. 비밀번호의 순서를 밝은 것 중에 종류가 다른 것에 해당한다. 애초에 내가 이걸 왜 쓰고 있지? 누군가 오지 않을 텐데 결국 쓸데없는 일이군.
이거 그냥 빈방인가?
이게 괜히 있을 필요가 없단 말이야. 이걸 가리키는 게 이게 힌트란 소리야. 만약에 이게 1이라 치면은 1, 2, 3, 4 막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건가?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잘 봐. 이게 괜히 여기가 있는 거야 아니야. 지금 이게 우리인 거지. 이렇게 시점 보라는 소리지.
이거 뭐야? 어, 여기 있네.
뭐.
1.
어허, 아니구나. 미안. 개소리였고요. <laughs> 자, 갑시다.
아, 개소리였고요.
개소리 집어쳐! 개소리 집어쳐! 밝은 것 중 빛이 내는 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참고로 짙은 각 방마다 숫자가 한 개씩 있는 거예요. 이게 두 개가 뭐지?
잠깐만.
6. 참고로 말하자면 아이템에 번호가 적힌 것도 있어요.
그래. 아까 철카 상자.
여기 1이잖아. <clears throat> 주크박스?
여기 있는 거 아닌가? 원래 여기 있어야 돼.
아까 음반 시끄럽다고 그냥 음악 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음반이 어디 갔는데?
몰라! 나 그냥 뺐어!
CD 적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게.
없어진 것 같으니 말할게요.
아니, 박스 자체가.
아, 아이템 버리면 이제 <laughs> 싫어지는구나.
아,
주크박스 있던 방에 숫자는 5. 아, 그럼 이게 5네, 여기가.
와우.
힌트를 드리자면 밝은 것은, 아, 방해불.
아니야.
1085? 1085라고? 에이, 설마 그게 맞아? 구라치지 마세요. 어?
어, 맞다.
8은 숫자는 맞아.
야!
근데 공이 어째서 공이 왜 나와? 레드 햇불이 redstone 햇불이 숫자고. 괜히 햇불이 숫자인 줄 알고 씨. 야, 이해했어?
어?
그러니까 redstone 햇불이 순서라고. 숫자 순서. 그리고 꽃이 숫자고. 오케이?
아.
쉽게 생각하면 간단한 건데. 퍼킹 맨. 진실인데? 진실. 왼손에 들어서 사용할 수 없다.